안녕하세요, 전담EZ 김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무인매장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먼저 묻는 그 질문, 바로 얼마 들어요? 이 창업 비용에 대해서 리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 초보자분들이 가장 많이 속는 부분이 뭔지 아세요? 처음 상담받을 때는 이 정도면 되겠구나 싶다가 막상 계약하고 오픈 준비에 들어가면 추가 비용이 끝도 없이 생기는 프랜차이즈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전담EZ 창업을 실제로 시작할 때 필요한 총 비용 구조, 왜 그렇게 저렴하게 가능한지, 그리고 어떻게 빠르게 손익분기점을 넘길 수 있는지 아예 구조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전담이지는 점주님들이 초기 창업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퀄리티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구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 본사 마진을 거의 안 붙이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프랜차이즈가 어떻게 돈 버는지 아세요? 자판기 마진 붙이고, 인테리어 마진 붙이고, 소모품, 용품 공급가 마진 붙이고, 그리고 광고비 필수적 넣고 교육비 붙이고, 이렇게 얹고 얹어서 최종 견적이 몇 천만 원씩이나 튀어오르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전담이지는 완전히 반대입니다. 저희는 마진으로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니라 규모로 수익을 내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세계 일 위 브랜드 수입사, 국내 최대 규모 유통사, 수백 개 매장을 동시에 구축 가능한 재고력, 이렇게 애초에 비투비 공급망을 갖고 있는 회사가 만든 브랜드라서 프랜차이즈 수익 모델이 아니라 유통 확장 모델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가능한 게 바로 거품 없는 창업비용 구조입니다. 전담EZ 창업비용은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인테리어 시설 비용, 두 번째, 스마트 자판기, 무인 택배함, 세 번째, 초도 물품 비용. 전담이지는 평균적으로 열 평 미만 매장을 기준으로 합니다. 기본공사, 그리고 전기 조명, 도장, 간판, 기본 집기, 이 모든 걸 합쳐서 최소 비용으로 하시면 이천만 원 중반대로도 오픈이 가능합니다. 물론 매장 컨디션에 따라서 추가 공사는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무인 매장은 인테리어가 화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인 매장의 본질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소비자가 들어오고 싶게 만드는 색감과 구조. 두 번째, 점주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빠르게 회수할 수 있는 구조. 그래서 전담이지는 요즘 많은 프랜차이즈 기업들의 과한 시각효과 대신에 색감과 조도 동선에 집중해서 소비자들의 이목을 끌 수 있는 인테리어로만 구성해 최소 비용으로도 최대 효과가 나올 수 있게 설계합니다. 전담이지의 진짜 경쟁력은 여기 있습니다. 육십오 인치 스마트 터치 스크린 자판기가 칠백만 원으로 제공하며 포털 사이트에 전자담배 자판기만 검색하더라도 스마트 풀 스크린 자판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판기 한 대당 천삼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사출형 자판기의 경우 터치스크린 자판기와 연동하여서 사용이 가능하고 사백만 원대에 현재 공급 진행 중입니다. 이 두 개를 조합해서 상품 구매, 픽업, 결제, 재고관리까지 전담EZ 시스템에서 한 번에 돌아갑니다. 전자담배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금액은 전자담배 무인샵 창업 비용에서 엄청 절약하고 시작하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전담이지는 왜 이렇게 싸냐?
바로 수백 대를 미리 확보한 대량 매입 구조. 이건 개인이 절대 할 수 없는 규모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가격이에요. 그리고 단순히 자판기만 파는 게 아니라 관리자 페이지, 원격 제어, 색상 커스텀, 포스 연동, 그리고 재고관리 시스템까지 전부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전자담배 제품은 종류가 너무 많아서 초보 점주분들이 뭘 넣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습니다. 전담이지는 아무거나 대충 떼어다가 넣는 방식이 아니라 시장에 검증된 판매량 기반을 인기 제품만 구성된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전국 도매가보다 오 퍼센트 낮은 공급가로 제공, 프랜차이즈 마진이 없고 소규모 개인 사입보다 훨씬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프랜차이즈는 여기서 본사 마진을 남기는데 전담이지는 유통사 기반이라 여기서 이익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도물품 준비 비용 약 천만 원으로도 실제 매장에 들어갈 재고 품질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담EZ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고품질, 가심비 창업, 그리고 고정비 최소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달성한다는 점입니다. 일반 매장은 어떻죠? 직원 한 명 최소 인건비 이백에서 삼백만 원, 휴무일 포함하면 두 명 필요, 야간 운영은 인건비가 훨씬 비쌉니다. 하지만 무인 매장은 전혀 다릅니다. 전담EZ 무인 매장 월 고정비, 재고관리, 청소, 서비스 약 삼십육만 원, 관리비, 비품 소모비 약 십오에서 이십만 원, 통신비 십만 원 내외, 그리고 씨씨티비는 무료로 제공해드려서 총 고정비가 약 오십에서 육십만 원이기에 전담이지가 빠르게 손익분기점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매출이 크게 들쭉날쭉하지 않으며 야간 매출도 안정적이어서 재고가 잘 돌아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직원 인건비가 필요 없기 때문에 운영 리스크도 최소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창업 비용도 사천만 원 중반에서 오천만 원대에도 충분히 창업이 가능하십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본사 마진 최소화 그리고 공급망 기반 창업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전담EZ 창업 비용을 현실적으로 숫자 하나하나까지 숨기지 않고 직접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궁극적으로 중요한 건 초기 비용이 싸다는 게 아니라 운영 구조 자체가 왜 돈이 되는지 이 구조적인 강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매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담EZ 무인 매장 리얼 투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주 입장에서 어떤 부분이 편하고 어떤 부분이 자동화되어 있는지 체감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올게요. 지금까지 전담이지의 김 팀장이었고, 가맹 문의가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전자담배 매장 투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